네, 반갑습니다. 지금은 베이비도지코인을 좀 빠르게 보려고 해요. 지금 또 나온 내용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해당 내용들 살펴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저도 지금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으고 있는 상태예요. 이전에 한번 담았었다가 상승 나와서 매도했어요. 그리고 다시 타점 나오길래 또 매수 접근했습니다. 분할 매수로 접근할 예정이고, 지금 1차 매수 끝났고 이제 2차 매수. 근데 지금 1차는 좀 베팅을 적게 했어요. 정찰병식으로 해서 비중 약간만 담아놨다가 추가적으로 담을 자리 나오면은 베팅 좀 더 세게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시고, 지금 이거 말고 모으고 있는 코인이 또 있기 때문에 저는 코인수 그렇게 많이 안 늘려요. 지금 한 2개에서 3개 정도만 잘 모아가려고 하고, 그 중에 하나가 베이비도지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보시길 바랄게요. 혹시라도 뭐 그 베이비도지코인 관련해서 뭐 내용들 좀 공유받고 싶다, 또는 뭐 타점이나 대응 전략 같은 것들 함께 나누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딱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마 저랑 함께 대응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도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거 없고 뭐 후원을 유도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어요. 그런 일이 만약에 발생한다, 그럼 여기에 그냥 쌍욕하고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눌림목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베이비도지코인이 뭐 오늘 내일 중으로 뭐가 어떻게 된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긴 관점에서, 약간 긴 관점에서 얘 대응하시면서 우리 지금 뭐 하면 돼요? 단기 트레이딩. 지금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단타장 깔아주고 있어요. 우리 그냥 시장 상황에 맞게 베팅만 하면 지금은 단기로 수익 다 챙겨갈 수 있다. 수익 보기 굉장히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수익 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500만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160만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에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6월 1일에 뭔가 발표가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죠. 6월 1일이 베이비 도지코인의 생일이에요. 생일. 그렇기 때문에 생일에 맞춰서 뭔가 좀 중요한 일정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시점이고, 이 BSC 데일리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거래가 많이 된, 아직 바이낸스에 상장되지 않은 프로젝트 순위하고서 지금 보시면 베이비 도지코인이 1위를 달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에도 원래 항상 상위권이었어요. 근데 조금 의아했던 게 플로키, 이거를 베이비 도지코인보다 먼저 상장시키면서 얘가 순위가 올라갔죠. 근데 어쨌든 얘는 아직 상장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그 다음 타자로 충분히 지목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보시면 보안 점수 관련해서도 베이비 도지코인은 항상 상위권의 이름을 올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관심도도 높을 뿐 아니라 보안 등급도 높은 편이기 때문에 얘를 상장 안 시킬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베이비 도지코인 커뮤니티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바이낸스의 베이비 도지코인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커뮤니티에서는 뭐 코인베이스랑 바이낸스 중 어느 곳에 먼저 상장이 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많은 참여자들과 함께 이야기가 나눠지고 있기도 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왜요? 저도 지금 모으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두세 개 정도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함께 모으실 분들, 같이 코인 모으실 분들은 관심 많이 가져보시고 이거 대응하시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수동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하루 평균 약 20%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자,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만원을 투자한다라고 치면 20만원, 19만원 매일매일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100%, 200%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이 플러스 알파가 생각보다 강력하다. 거기에 베이비 도지코인, 하이퍼 디플레이션 코인이죠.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상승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타점마다 잘 모아놓으면 충분히 좋은 결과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크게 먹을 거 하나랑 시장에 지금 이 깔아준 단타장, 이 단타장 함께 즐기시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뭐가 되겠어요? 기회. 여러분들이 부를 축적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주봉 캔들이 현재 바닥을 잡아주려고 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음봉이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가능성도 열어둬야 돼요. 하지만 이 당시 나왔던 저점 구간 여기만 잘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가 깨진다 그러면은 고점 낮아지고 저점 낮아지는 하락 채널 내려가는 그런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 밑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비중 세게 들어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세요. 제가 지금 이거 타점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베이비 도지코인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